아무 온 것 같아요. 맨날 쳐다보고 문항만 쳐다보지요. 뭐. 아이고 내가 누구를 기다리려고 이러고 왔느냐.
큰아드님께서 육십오 세에 암을 못 이기고 돌아가셨다는데요.
꿈에도 가끔 비요 가끔. 이래준단다고 막 생제도 막 살아서도 와서 경인이 뭐 와서 산수 따준다고 오고 그러다디 꿈에서 온갖 가고 사와서 산수를 땄어.
언제나 올까 하고 대문 앞을 쳐다보시는 일이 많아지셨다고 해요.
아이고 이거 저거 길이 그저 한가 뭐 음주 짝도 없이 만비 뜨거운 것도 못 보고 아 자식이 그저그만 가슴도 묻고 정말로 남편은 그저그만 사는 사람 못한다디 왜 그렇게 맞아요 그 말이. 온가 오늘 온가 내일 올란가 오늘 올란가 가는 길은 열려갖고 갔는데 왜 오는 길이 없다요. 오네 어째서 오는 길이 없다요. 응?